어디 가서 소라고동 만나?
어디 가서 무기 받노?
단대호수로 가시면 됩니다.
담배 호수요. 소라고동님,
왜 불러?
단국대 시범단을 만나러 가려면 어디로 가야 하나요?
어디로 가야 하나요?
체조장으로 가봐.
오늘의 주제!
안녕하십니까. 저는 단국대학교 시범단 주장을 맡고 있는 변민규라고 합니다.
혹시 단국대학교 태권도 시범단은 뭘 하는 곳인가요?
저희 시범단은 다양한 발차기를 찰 수 있는 곳입니다.
그러면 단국대학교 시범단에 들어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저희 학교는 시범 전형이 따로 없어서 품새단이나 겨루기단에서 시범을 배우고 싶은 학생들이 모여서 시범단을 꾸리는 거고요.
혹시 웹툰 싸움독학 보셨나요?
네, 봤습니다.
거기 나오는 1080도 발차기라는 기술이 있는데 혹시 사람이 실제로 할 수 있는 걸까요?
네, 찰 수 있습니다.
혹시 초보자도 할 수 있을 만한 쉬운 동작 같은 거 하나 가르쳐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천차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차시면 됩니다.
저는 최대인데 혹시 조금 더 어려운 거 할 수 있을까요?
그러면 턴차기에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540도도 제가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되려나?
도전! 혹시 마지막으로 단국대 학생들한테 시범단에 대해서 홍보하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시범이라는 종목이 어려워서 접근하기 힘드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근데 저희 학교는 디액션이라는 동아리가 있어서 기초부터 시범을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시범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단국대학교 선수단이라고 페이스북에 치셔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의 궁금증!